왼쪽 다리 협착증이 와가지고 여기 넙죽다리 내가 막 아픈 거야.
예.
다리가 아파가지고 걸어도 못 걸어. 조금만 가도 다리가 아파서 못 걸어. 그래 갔다가 그냥 오고 설거지 할 때도 그냥 서 있지를 못해. 아파가지고.
너무 힘들으셨겠다.
병원에 가서 뭐 MRI 찍고 그랬더니 그 협착증이라고 그러더라고.
아,
여기 척추 5번 6번이 저거 스테로이드인가 그것도 맞았어.
알았어요?
서울대병원에도 갔었는데 거기서 자세 교육 받. 그리고 나서 한 2년 걸렸어. 뭐 약 먹고 뭐 병원에 다니고 그러는데 빨리 안 낫더라고. 코로나 때 아주
근데 지금 하면서 또 괜찮잖아요.
지금은 괜찮아. 운동 안 하면은 협착증 올까봐 겁나. 운동하면서 안 아팠지. 뼈도 단단해지고 안 아팠어요. 병원에 정형외과 안 갔어. 안 갔어. 진짜.
무릎을 통통통 해서 풀어주시고 이제 우리 일어나서 하는 동작으로 정확하게 골반과 척추를 수직으로 만들어 놓고 우리 동작 하나하나 해보자고요. 여기 서서 왼쪽 다리 앞으로 하고요. 많이 벌려보세요. 그리고 오른쪽 다리는 약간 15도 각도 틀고요. 이렇게 되면 허리가 틀어진 거잖아요. 틀어진 골반을 오른쪽을 밀어서 수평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수평으로 만들면 이 허벅지 앞쪽이 당기고 외측이 살짝 당겨야 정확하게 들어간 거예요. 요걸 느끼면서 양쪽 새끼발가락을 들어봐봐요. 왼쪽 발바닥 밀어서 오른쪽 오금을 완전 펴서 뒤꿈치를 밀어요. 종아리 뒤가 강하게 당기게 엉덩이 힘이 강하게 오른손으로 허리를 받쳐보세요. 수평 만든 상태에서 가슴 밀어요. 아랫배 당겨서 가슴 밀어서 척추를 펴주고 목은 살짝 더 위쪽 향해서 그래야 앞으로 나갔던 거북목이 점점 펴지게끔. 그치? 골반 수평 상태에서 척추 수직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마시면서 가슴 밀고요. 내쉬면서 무릎 천천히 굽혀서 내려가세요. 이제 골반 수평이죠. 그 상태 조금 여유 있어요. 여유 있으면 발끝 꿈틀꿈틀해서 왼쪽 다리 약간 더 벌려보실래요? 꿈틀꿈틀. 그렇지. 무릎과 뒤꿈치가 수직이 되게. 무릎이 더 나가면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골반은 수평으로 그대로 내려가니까 이 허벅지 앞쪽이 더 당기죠. 엉덩이도 힘 업되죠.
정말 종아리가 땡겨요.
뒤꿈치 밀으니까 종아리 뒤도 당기고 강하게 당겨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계셔요. 마시는 호흡에는 가슴 밀고요. 내쉬는 호흡에 좀 더. 이래야 골반 교정돼요. 이때 무릎이 안으로 살짝 돌아갔잖아요. 바깥으로 돌려요. 새끼발 살짝 들어요. 무릎에 힘 꽉 주고.
골반 수평 가슴 더 밀고요. 그래야 골반이 교정되면서 허리신경 눌려서 다리가 저린 게 좋아지고요. 어깨가 수평으로 만든 상태 동작 들어가야 목에 신경 눌렸던 게 좋아지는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위로 올라오고요. 다시 정면 바라보고요. 그 상태에서 두 손 가슴 앞에 다리를 약간 더 벌려서 새끼발가락과 뒤꿈치가 일자가 되게 새끼발가락 들어서 엄지발가락 중심 이동해서 발바닥 쭉 밀어서 중심 가운데로 들어오게 가슴 더 밀고 목을 더 들어서 목에 커브 만들고 그렇지. 마시면서 손끝 천장 쪽 쭉 올립니다. 양팔 펴서 쭉 펴서 두 손 엉덩이 팔 쭉 펴고 마시면 시선 천장 바라보고 내쉬면서 가슴 밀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때도 허리라인 유지, 다리 뒤쪽 당김 의식 두고 손도 같이 따라가고 마시는 호흡에는 가슴에서 척추를 쭉 늘켜주고요. 내쉬는 호흡에는 좀 더 상체 더 내려갑니다. 다시 천천히 두 손 가슴 앞에 마시면서 시선 정면 가슴 들고 윗배 들고 가슴 펴서 살짝 위에 다시 발 반대쪽 바꿔줍니다. 오른쪽으로. 왼쪽 발은 뒤로 하고요. 중심이 흔들리죠. 의자. 다리를 좀 더 벌리고 더 앞으로 다시 왼쪽 허리. 왼손으로 허리 받치고 왼쪽 골반을 밀면 허벅지 앞쪽이 당겨야 골반 수평이에요. 이걸 꼭 느끼면서 하셔요. 외측이 살짝 당기고 이제 오른쪽 발바닥 밀어서 왼쪽 오금을 완전 펴서 뒤꿈치 밀어서 종아리 뒤가 터지게 종아리 이 비복근 쪽을 쫙 스트레칭 시키고 엉덩이 힘이 꽉 들어오게 가슴을 펴서 밀어주면 허벅지 앞쪽 배가 살짝 당겨요. 이 근육이 풀려 허리가 좋아지거든요. 이 상태 그대로 그 느낌 느끼면서 그대로 내려가요. 마시면서 가슴 밀고 내쉬면서 천천히 무릎 굽혀서 골반 틀어지지 않게 다리 꿈틀꿈틀 약간만 더 벌려볼까요? 그 상태에서 새끼발가락 들어요. 이때 무릎이 안으로 돌아갔어요. 무릎을 바깥 돌려요. 오른쪽 발바닥 밀어서 왼쪽 오금 펴서 뒤꿈치 완전 밀어요. 엉덩이 힘, 가슴 밀고 척추 쭉 펴서 마시는 호흡에는 가슴 밀어서 척추 펴주고요. 내쉬는 호흡에는 허리 밀어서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무릎 펴서 올라옵니다. 이때도 왼쪽 허리 밀어서 골반 수평이. 집에서 해요. 이거 보고 내가 잘 모르겠으면 뭘로 느끼냐면 골반 수평 상태를 여기가 당겨야 돼. 여기가 살짝 자극이 오고 힙도 저절로 힘이 꽉 들어와요. 그래 힙 up되게.
이제 오른쪽 발바닥에서 왼쪽 뒤꿈치 완전 밀어서 종아리 뒤가 터져요. 허벅지 앞쪽 얘보다도 얘가 더 강하게 자극이 와요. 그래서 이 한 동작으로 비복근 종아리 근육까지 수축시키고 이완시키면서 종아리 근육까지 같이 운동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골반 교정되고 척추가 바르게 펴지니까 목신경 눌린 게 편안해지면서 목디스크, 허리디스크 좋아지고 다리 저린 게 좋아지고 틀어진 골반 교정해주면서 안에는 장기까지 같이 좋아지는 거죠. 이쪽으로 정면 바라봅니다. 그 상태에서 양쪽 다리 어깨 넓이 두 배 넓이 더 옆으로 더 벌리세요. 다리 두 손 가슴 앞에 놓고요. 새끼 발가락 들어서 중심 가운데를 들게 발바닥 밀어서 무릎에 힘 꽉 줍니다. 두 손 가슴 앞에 마시면서 손끝 천장 쪽 쭉 올립니다. 팔 완전 늘려서 양팔 펴서 두 손 엉덩이 팔 쭉 편 상태에서 엉덩이로 가세요. 팔 구부리지 말고 편 상태. 마시면 시선 천장 바라보고 내쉬면서 가슴 밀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내려갈 때 허리라인 유지. 손도 같이 따라가세요. 마시는 호흡에는 가슴 밀어서 척추 펴주고요. 내쉬는 호흡에는 좀 더 손끝 내려가고요. 이제 가슴 쪽 중심 살짝 이동해요. 마시면서 가슴 밀고요. 내쉬면서 좀 더 내려가고요. 이제 팔이 요 위에 올라옵니다. 팔 요렇게 올려놓고 마시면서 가슴 밀어서 척추 펴주고요. 내쉬는 호흡에 쭉 내려갑니다. 몸이 더 요렇게 앞으로 더 와봐요. 다리는 그대로 놔두고. 그럼 다리 뒤가 더 당겨요. 그쵸? 그 상태에서 쭉 더 턱이 여기 의자 닿게. 중심이 앞으로 살짝 이동이 되면 이 허벅지 뒤가 더 당겨요. 많이 당기죠? 이 상태에서 본인 호흡에 맞춰서 마시는 호흡에는 가슴 밀어서 척추 라인을 더 만들고 척추를 늙혀주고요. 내쉬는 호흡에는 어깨를 좀 더 내려가세요. 이래야 어깨가 경직되고 굳어있는 곳, 말려있는 어깨가 펴지는 거예요. 다리 뒤 강하게 당기면서 종아리까지 당기면서 엉덩이 hip up되고 허리 라인 만들면서 허리까지 좋아지게끔. 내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더 내려가세요. 집에서 이렇게 하셔요. 의자 놓고. 다시 천천히 위로 올라오시고요. 다시 이번에는 수건을 등 뒤에 잡고 천장 쪽 바라보고 수건을 바깥 돌려서, 그렇지. 얘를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엉덩이 바짝 붙이고 어깨 더 뒤로 젖히세요. 그러면 어깨가 더 펴져요. 말리는 어깨가. 팔 완전 펴서 요 상태에서 동작 들어가야 목신경 눌린 게 편안해지고 허리까지 좋아지는 거예요. 마시면서 시선 천장. 내쉬면서 가슴, 허리 밀면서 천천히 또 내려갑니다.
그렇죠? 마시는 호흡에는 가슴 밀고요. 내쉬는 호흡에는 상체 쪽으로 중심 살짝 이동해봐요. 호흡에 맞춰서 마시는 호흡에는 가슴 펴서 척추 펴주고요. 내쉬는 호흡에는 살짝 더 내려가고요. 허리 라인을 만들어 놓고 동작 들어가야 허리, 목 아픈 거가 좋아지는 거예요. 다리 뒤도 강하게 당기고요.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와요. 마시면 시선 정면, 윗배 들고 아랫배 들고 수건 놓고.
복습.
얘가 너무 가까우면 얘가 어깨를 필 수 없으니까, 그치, 팔을 아예 이렇게 이렇게 감싸. 이렇게 올려. 그렇지. 그렇지. 무릎 완전 펴서 무릎에 힘주고. 새끼 발가락 들고 마시는 호흡에는 가슴을 턱으로 척추 라인을 한 번 더 만들고, 내쉬는 호흡에도 좀 더 어깨 더 내려가시고, 어깨가 굽어지고 휘어져서 말려있는 어깨를 펴주는데 아주 좋아요. 어깨 등이 펴져야 목신경 눌린 게 편안해지면서 목디스크, 허리디스크가 좋아지죠. 다리 뒤가 당기는 걸 그대로 느끼면서 호흡에 맞추세요. 내쉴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5번 더 해보세요. 마시는 호흡에는 가슴에서 척추 쭉 늘켜주고, 내쉬는 호흡에는 좀 더 상체 더 내려가시고, 다시 천천히 위로 올라오시고요. 다리 지그자그로 모아오시고요. 가슴 펴고 목 커브 만들어지게 턱 들고요. 다시 엄지발 끼우고 한번 또 해볼래요? 그리고 엄지발가락은 어땠어요? 저번에 한참 아팠잖아요.
아, 엄지발 선생님이 엄지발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하라고 그래가지고 엄지발가락에다가 힘을 줘가지고 걸을 때도 엄지발가락에다가 힘을 줘서 걷고 그렇게 해요.
네. 네네.
엄지발가락에다가 힘을 줘. 집에서 아팠을 때는 했는데 보니까 또 안 해. 이 무지외반증 때문에 또 걱정스럽더라고 이것도.
그쵸.
운동하신 분들도 아프면 안 되잖아.
맞아요.
그런데 또 선생님이 이거 이렇게 해라고 그래가지고 그러고서 또 지금은 괜찮아.
예.
선생님 때문에 이 무지외반증 이거 뼈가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운동화 신으면 이거 아프단 말이야.
네.
그런데 지금 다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병원에 안 가고 약 안 먹고.
맞아. 맞아, 맞아. 이거가 진짜 좋아요. 엄지 최대한 벌린 상태에서 열 발가락이 쫙 벌어지잖아요.
네.
신발 신어서 발볼이 점점 좁아진 것도 점점 발볼이 넓어지고 엄지발가락이 휘어진 것도 엄지발가락이 뼈가 약하면서 휘어지는 거잖아요. 그거를 끼우고 강하게 벌리면 그걸 저항하기 위해서 발에 힘이 꽉 들어가잖아요.
아니 선생님 이게요.
네.
일로 올라가는 거야. 이 발이 올라탔는데 안 올라타는 것 같아.
그렇죠. 올라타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안 올라타는 거 지금은 없어졌어 그거.
네. 그러니까 엄지발과 뼈도 강화되고 근육도 강화되고 그러면서 괜찮은 거예요. 내렸을 때는 엄지발 내리고 나머지 당기고 좋아요.
그래서 다시 발끝 당겨서 뒤꿈치 완전 밀고 무릎에 힘 꽉 주고 그 상태 가위바위보 한번 10번 해봅니다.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다시 한번 뒤꿈치 완전 밀어요. 무릎에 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빼고 뒤꿈치를 완전 밀어봐봐요. 무릎에 힘 꽉 주시고 무릎뼈 수평 만들고 뒤꿈치 완전 밀고 무릎이 살짝 돌아갔다. 그쪽 밀면 여기 또 이렇게 가네. 요게 수평이 돼. 돌려. 무릎에 힘 꽉 주시고 뒤꿈치 최대한 밀어서 무릎에 힘 꽉 주고 오금을 받아 최대치까지 무릎에 힘 꽉 주시고 엄지발 더 벌리고 다시 뒤꿈치 완전 밀어봐봐요. 오른쪽으로 더 틀어. 더 좋아요. 무릎뼈 바라보고 왼쪽 무릎 최대한 수평. 좋아. 오른쪽으로 살짝 더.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다시 발목 아래 쭉 내리세요. 엄지발가락만 내려가고 나머지 발가락 다 당겨요. 그렇지. 중심 가운데 들어오게. 오금 받아 밀고 무릎에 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당기세요. 지금 최대한 무릎뼈 수평 돌려. 무릎에 힘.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빼고.
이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을 탔었어.
오, 그러니까 엄지발가락, 둘째 발가락 이렇게 올라타는 거.
어, 어. 어, 어. 그러다가 이거 선생님이 여기 집중적으로 이렇게 하라고 그렇게 했더니 지금 올라타는 거 없어진 것 같아.
그러니까요. 더 이상 휘어지지 않고 조금 더 펴지고, 그리고 근육도 강화되고 뼈도 강화되고, 걸으실 때도 엄지발가락 쪽 중심 두고 열심히 걸으시니까 그 평소 자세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 어. 응. 어, 어, 어.
걷는 자세, 서 있는 자세, 짝발정말 다리 꼬지 말고요. 다시 이번엔 밴드 걸고 한번 해보세요. 다시 뒤꿈치 완전 밀고 발끝 당기세요. 뒤꿈치 최대한 밀고 무릎에 힘, 어깨 내리고 가슴 밀어요. 척추에 힘이 들어오게. 당기는 것보다 뒤꿈치 완전 밀어서 무릎뼈, 발목뼈 늘어나게. 뒤꿈치 최대치 밀고 발가락 더 벌리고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가위, 보. 다시 한번 발목 아래 쭉 내리세요. 그리고 나머지 몸으로 당기세요. 엄지발가락만 내리고 나머지 당기세요. 그렇지. 중심 가운데 두게. 오금 더 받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발끝 당기세요. 뒤꿈치 밀고 무릎에 힘, 무릎에 돌리고 어깨 내리고 가슴 밀어서 척추, 등, 허리 힘 들어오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빼고요. 우리 이 운동하면서 다리 힘 어때요?
지하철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도 계단으로 올라갔더니 버티기 올라갔어 그냥. 좀 무끈하다 그러면은 수건 그리고 저 선생님도 그렇게 하라고 제가 집에서 하고.
하면 괜찮고. 잘했어요. 이제 묶은 거 풀고요.
네. 그 정형외과 안 갔어.
네. 네.
성 안 갔지 뭐.
그렇지. 위 운동하면서 병원은 안녕했죠.
응. 어. 어.
병원 다 갈 일이 없죠. 안 아프니까.
어.
다리를 강화시켰으니까 무릎에 수건고에서 주위 근육을 한번 풀어주자고요.
어.
두 손 깍지 껴서 손바닥 바닥에 밀착시키고요. 아래팔 손목 자극 그대로 느끼면서 허리 밀고 가슴 밀고 척추 편 상태. 아래팔 당긴 곳이 손가락을 많이 쓰면 쓸수록, 손을 많이 쓰면 쓸수록 짧아지는 근육이거든요. 이 근육을 잘 풀어줘야 손목 터널 증후군이 오지 않게, 팔꿈치 엘보 오지 않게, 손가락 변형이 오지 않게. 손을 많이 쓴 날은 바로바로 이 동작을 풀어줍니다. 다시 깍지 풀고요. 다시 마시면서 가슴 확장, 크게 어깨 최대한 엄지손가락 멀리 가슴 밀고 내쉬면서 어깨 축 처지게 손 살살 흔들어 주시고요. 이제 한번 뒤로 누울까요? 손끝, 발끝, 어깨, 그렇죠? 다시 손 머리 위에 올려놓으시고 무릎이 지금 많이 뜨는데요. 여기 무릎 주위랑 허벅지는 어때요?
네, 땡겨요.
많이 당겨요? 발목은?
발목.
괜찮아요?
네.
무릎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발목 어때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무릎을 더 내리면 허리가 좀 뜨죠?
네.
뜬 상태에서 점점 무릎을 더 내려주면 여기가 더 많이 당기죠?
네.
당기면 그곳에 의식 두고 호흡에 맞춰서 당긴 곳 살짝 살짝 힘을 빼봐요.
평소보다 좀 당기죠?
네.
그래서 이 근육을 잘 풀어줘야 이 대퇴사두근이 이 무릎뼈하고 골반뼈에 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요 앞에 여기도 살짝 당기잖아요. 위로 올리니까. 여기는 장요근이에요. 그래서 이 근육과 이 근육을 풀어주면 허리도 편안해지고 무릎도 좋아지고 여기가 더 당기게끔 무릎을 점점 더 아래로 내려보세요. 좋아요. 그리고 호흡에 맞춰서 내쉴 때마다 아픈 걸 살짝 살짝 힘을 빼봐요. 무릎을 더 내리니까 허리가 더 뜨죠?
네.
뜬 거 그대로 유지. 이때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괜찮아요?
네.
안 아파요? 좋아요. 그럼 무릎을 더 내려봐봐요. 그렇지. 내 몸에 맞춰서 호흡을 깊게 내쉬는 호흡에 조금씩 조금씩. 다음에 하실 때도 이 방법을 하셔요. 그래야 이게 점점점 편안해지면서 무릎이 바닥으로 내려가기 시작해요. 좋아요. 복식호흡으로. 내쉬는 호흡에 살짝 살짝 힘 뺍니다. 발등과 발목 건강이 많이 아파요? 힘들어요? 힘들면 그만하셔도 돼요. 뭐든지 내 몸에 맞춰서 하시는 게 중요한 거니까 내 몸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늘켜가세요. 이제 천천히 올라옵니다. 이제 천천히 무릎 펴놓으시고요. 이제 누워서 우리 척추 비틀기 자세 합니다. 왼쪽 다리 먼저. 다리가 이렇게 펴지게. 이쪽 힘을 다 빼고 허리와 엉치뼈 외측 자극 의식 두고 이때 어깨가 뜬 거를 바닥으로 밀자. 눈 감고 마음의 눈으로 본인의 자세를 잘 바라보면서 복식호흡으로 내쉴 때마다 무릎을 점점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는 숨보다 내쉬는 숨을 길게 내쉴 때마다 무릎 점점 바닥 쪽에 가깝게 마시면서 위로 올라오고요. 내쉬면서 바닥. 반대쪽 다리 바꿔서 마시면서 아랫배가 물로 내쉬면서 무릎 바닥. 어느 쪽이 불편한지 잘 보고요. 눈 감고 마음의 눈으로 본인의 자세를 잘 바라보면서 내쉴 때 허리 등 살짝 살짝 힘 뺍니다. 마시면서 위로 올라오고 내쉬면서 바닥. 안 되는 쪽 있어요? 골반 많이 교정됐구나. 교정되면 비슷해요. 비슷한데 지금 척추 허리 쪽으로 유연성이 좀 떨어져서 무릎이 많이 바닥에 안 내려가거든요. 이 동작도 수시로 해서 점점 무릎이 더 바닥으로 내려가게. 척추 유연성을 조금씩 조금씩 키워나가자고요. 이제 복근 강화 운동 합니다. 두 손 머리대 깍지.
뒤꿈치 완전 밀고 무릎에 힘 꽉 주세요. 다리를 많이 당기니까 무릎이 구부러져. 덜 당기고 묶었을 때처럼 뒤꿈치 완전 밀어서 무릎에 힘 꽉 주세요. 얘를 밀어야 돼. 그렇지. 요 상태 얘가 절대 구부러지지 않게. 그러면 평소 요만큼 당긴 거를 요만큼만. 상체 최대한 위로 올라오고요. 다리 15도까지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약간 덜 당겨. 오른쪽은 된데 왼쪽이 자꾸 구부러져. 좋아. 조금 더 내려가. 좋아. 그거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열, 둘, 열, 셋, 열, 넷, 열, 다섯, 열, 여섯, 열, 일곱, 열, 여덟, 열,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오! 이렇게 잘하셨어요. 처음에 할 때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졌거든요. 정확하게 쭉 밀고, 그러면 허벅지까지. 허벅지 불나거든요. 허벅지 근육 강화되고 다리 뒤가 당기면서 허리까지, 종아리 뭉친 것까지 한꺼번에 좋아지잖아요. 심폐기능 좋아지고 장기 좋아지고 다리 교정되고 잘하셨어요. 양쪽 다리 본인 어깨 넓이만큼 손바닥 천장, 머리 좌우로 목에 긴장 풀어놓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의 몸 전체, 내 몸 전체 순환이 잘 되는 느낌 가만히 관찰해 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생명력 가득한 에너지가 나의 몸속 안에 가득 들어온다는 마음으로, 숨을 내쉴 때마다 나의 몸속 안에 있는 탁기와 노폐물을 모두 밖으로 내보낸다는 마음으로 마시고 내쉬고 합니다. 마시는 숨, 내쉬는 숨에 나의 몸이 점점 가벼워지는 느낌과 맑아지는 느낌 가만히 관찰해 봅니다.
손가락, 발가락에 의식을 두시고 손가락, 발가락 오므렸다 폈다 합니다. 발과 다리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머리도 가볍게 좌우로 두 손 가슴 앞에 손바닥 따뜻하게 비벼줍니다. 손바닥이 따뜻해지면 오목하게 오므려서 눈 위에 올려놓습니다. 눈을 뜨시고 밖에서 들어오는 불빛, 나의 손바닥에서 나오는 따뜻한 에너지가 나의 눈 속으로 들어오는 느낌 가만히 관찰해 봅니다. 왼쪽으로 모로 누워서 오른손으로 바닥 짚고 일어나 앉습니다. 두 손 가슴 앞에 몸과 마음이 편안해진 상태에서 요가 수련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참 잘했어요.